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함께 나눌 오늘 하루 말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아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백오십 번째 시간, 로마 교인들의 따뜻한 환대입니다. 십육 절에 바울이 로마에 들어가니, 그래요. 드디어 사도 바울은 로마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바울의 로마 방문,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바울에겐 처음 방문입니다. 그런데 이미 이곳에는 예수를 믿는 신자들이 있었다는 거죠. 바울이 기록한 로마서에 보면 이 서신서는 그가 로마 여행을 시작하기 전에 고린도에서 쓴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어요. 즉 바울이 로마에 안 갔어도 이미 그곳에 교인들이, 예수 믿는 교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쓸 수 있는 편지라는 겁니다. 그럼 로마 도시에는 언제 복음이 흘러 들어갔던 거냐 하는 건데, 사도행전 이 장 예루살렘에서 오순절 성령이 강림을 하시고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각 나라 방언으로 하나님에 대해 말씀을 전하는 장면이 나오죠. 마침 그곳에 예루살렘을 방문한 해외 유대인들이 있었고, 그 중에는 로마에서 온 유대인들 혹은 유대교로 개종한 로마인들도 있었다는 거죠. 그때 복음을 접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로마로 돌아가 공동체를 형성한 걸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로마 교회는 전문적인 지도자가 있고 조직이 갖춰진 규모 있는 교회는 아닌 것 같고, 예루살렘에서 성령의 복음을 접한 몇몇 평신도들이 자생적으로 세운 작은 규모의 신앙 공동체가 아니었을까? 예루살렘 교회나 안디옥 교회급의 크고 영향력 있는 교회는 아니지만 신앙적인 결속력이 끈끈한 가족 같은 분위기라. 보세요. 이 사람들이 바울이 로마에 오고 있다는 소식을 접하자 행동하는 것이 어떻습니까? 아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나갑니다. 로마 입구에서 마냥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라 바울이 있는 쪽까지 나가서 바울을 뜨겁게 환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년 반을 죄수 취급받으면서 이런저런 고생 속에서 이뤄낸 방문이었으니 이 애정 많은 환대가 바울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힘이 되었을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그곳의 형제들이 맞으러 나오니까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었다고 했어요.
어떤 선교사님이 있습니다. 복음을 위해 고생을 많이 한 분이에요. 그 선교사님이 자신은 사람들에게 잊혀지는 것이 많이 두렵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유명해지고 싶은 야망 때문에 그런 걸까요? 아닙니다. 믿음의 지체들의 격려와 위로 없이 홀로 사역하는 것이 많이 외롭고 힘들다라는 거죠. 복음의 길, 홀로 외로이 걸어가듯이 보이겠지만 사실 주님께서는 사람을, 당신의 사람을 홀로 내보내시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도 보니까 혼자 안 보내시고 둘씩 짝지어 보내셨잖아요. 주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옆에서 응원해주고 격려해주는 소중한 사람을 같이 붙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게 되면 애정을 담아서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격려해주시고 힘이 되어주세요. 여러분의 격려와 위로가 그 하나님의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용기와 힘이 될 줄 믿습니다. 저분이 나보다 믿음이 훌륭한 분인데 내가 격려받아야 할 상황 아니겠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오늘 본문에 보세요. 로마 교인들의 환영을 받은 바울 사도가 격려를 받고 위로를 받고 담대함을 얻는 것이 저들의 믿음이 더 좋아서 그런 걸까요? 여러분, 우리의 작은 손길이 사도 바울 같은 대단한 사람에게 얼마나 은혜로운 주의 손길이 될 수 있는지를 마음에 새겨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여, 우리가 혼자 믿지 않고 같이 믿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에게 옆 사람의 위로가 필요하듯 옆 사람 또한 나의 위로를 필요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이 대단치 않아도 위로하고 격려해주는 따뜻한 주의 손길이 되고 싶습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주님의 위로가 되고 주님의 용기를 전하는 주님의 은혜로운 손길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